안녕하세요. 저는 왕선생입니다. 저의 채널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중국어 강의한 지 십 년 넘었습니다. 보다 쉽고 재미있는 중국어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보다 정확한 중국 유학 정보 및 중국 문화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수업 우리 초급 일 단계 제오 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제목 보세요. 我去学校看书。我去学校看书. 그쵸? 무슨 뜻이야? 我 나, 그죠? 去 가다, 学校 학교, 看 보다, 书 책. 나는 학교에 가서 책을 본다. 혹은 나는 책을 보러 학교에 갑니다. 그죠? 어, 자, 우리 이번 수업 연동 문장 배울 거예요. 어, 우선은 대화, 네, 회화 일 보세요. 빙빙, 请问今天几号? 여기서 보시면 请问, 问 우리 이미 배웠죠. 묻다, 물어보는 거죠. 请 쓰면은 존댓말 만든 거예요. 요청하다, 그죠? 그러면 말씀 좀 여쭤볼게요. 네, 请问 네. 네. 请 더하기 다른 동사 하면은 높임말 만드는 방식이에요. 请吃 드세요. 请看 보세요. 예. 请去 가세요. 뜻이도 되죠. 예. 请 더하기 동사는 존댓말 만드는 방식. 예. 请问, 예. 请问 말씀 좀 여쭤볼게요. 今天几号?今天 오늘 几 몇号 일. 그죠? 오늘 며칠이에요? 예, 롱준 今天六月十六号. 오늘 유월 십육 일이에요. 그죠? 빙빙 今天星期几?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星期는 사실 주는 뜻이야. 일주, 일주일 할 때 주는 뜻이야. 几, 예, 중국어는 날짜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말고 일, 이, 삼, 사, 오로 예, 일부터 예, 육까지는 숫자로 예, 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 나오죠. 예, 마지막으로는 星期日,星期天 나와요.
일요일, 그죠? 好, 롱준은 星期二, 星期二는 일주일의 두 번째 날, 그러면 화요일이에요. 화요일. 예. 好, 우리 한번 들어보세요. 请问今天几号？今天六月十六号。今天星期几？星期二。 자, 이 대화는 이야기로 어떻게 만들어요? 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 이제 같이 볼까요? 问 묻다, 回答 대답하다, 说 말하다, 自己 자기 자신, 예, 我의 삼인칭이죠. 我의 삼인칭. 이야기로 예, 한번 들어보세요. 冰冰问荣俊今天几号？荣俊回答：今天六月十六号。冰冰又问：今天星期几？荣俊回答：今天星期二。 자, 이렇게. 예, 우리 날짜 배우다 보니까 날짜에 대해서 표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 우선은 예, 월는 중국어로는 月, 예, 일는 日 혹은 号으로 말해요. 요일은 星期 예, 하고 말하고요. 예, 말할 때는 우리 보통은 号 더 많이 써요. 日보다, 예, 日보다 号 더 많이 써요. 보세요. 六月十六号星期二. 자, 여기는 물론 六月十六日도 되고, 근데 日 발음도 어렵고, 예, 말할 때는 자주 쓰지 않아요. 그냥 号 쓰시면 돼요. 예. 자, 보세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一月、二月、三月、四月、五月、六月、七月、八月、九月、十月、十一月、十二月。 그죠? 예, 날짜에 대해서 표현, 예, 날짜에 대해서 표현. 또 예, 우리 요일에 대해서, 요일에 대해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보통은 우리 사실 요 라인만 기억하시면 돼요. 星期一, 그래서 월요일은 첫 번째 날라고 생각합니다. 예, 중국, 중국 사람. 그래서 星期一、星期二、星期三、星期四、星期五、星期六. 마지막 일요일은 星期七가 아니고 예, 星期日.
혹은 星期天. 말할 때는 우리도 天으로 발음해요. 예, 日는 표시할 때 더 많이 써요. 그래서 星期天. 근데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사실 가운데 거는 더 많이 써요. 周一 주일, 周二,周三,周四,周五,周六,周日,周天. 그쵸? 이게 또 예, 周末또 있죠. 주말. 그죠? 예, 周末또 나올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예, 요거보다는 글자도 더 좋고 말할 때도 더 편해요. 예, 우리도 주중, 주말 이런 표현도 하죠. 그쵸? 예. 아, 맨 밑에 거는 사실 중국 남부에서, 예, 중국의 남부에서 또한 뭐 예, 대만에서, 홍콩에서도, 예, 말레이시아에서, 예, 싱가포르에서도 예, 일상 중국어 쓸 때 예, 여기는 예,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礼拜一,礼拜二,礼拜三,礼拜四,礼拜五,礼拜六,礼拜日,礼拜天 예, 등등. 그쵸? 이런 식으로 礼拜는 사실 예배는 뜻이에요. 예, 이게는 또 중국 예, 그 근대에 들어오면서는 예, 종교 문화 들어오면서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상회화 중에서 요 세 가지 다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예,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당연히 위에 거죠. 星期는 제일 많이 쓰고 예, 가운데 거는 또 쓰고 밑에 거도 써요. 그래서 한번 같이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아, 또한 우리 今天 배우죠. 오늘. 그럼 내일은 明天이죠. 모레는 后天. 오케이. 어제 昨天 보세요. 그저께 前天. 사실 전후죠. 天는 날는 뜻이야, 날. 그래서 一天는 뭐야? 하루. 그죠? 两天 이틀. 예, 그죠? 어, 年또 있어요. 今年 똑같죠? 天는 年으로 바꾸면. 내년은 그쵸? 明年 똑같죠? 예, 내후년은 后年 똑같죠? 예, 되게 규칙적인 거죠. 사실 외우면 같이 외우는 거 좋죠. 근데 작년은 昨年가 아니고 去年이에요. 去年, 예, 去年. 예, 보세요. 去年, 예, 去年 가능해, 가능해.
재작년 前年. 사실 요 두 줄는 요 두 개만 신경 쓰면 외우면 돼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죠? 그냥 天하고 年만 교체하면 되니까. 어제, 昨天, 작년, 去年만 집중적으로 외우세요. 네. 好. 자, 회화 이. 네, 보세요. 빙빙. 昨天是几月几号? 저, 오, 여기서 是 나왔죠. 어제는 몇 월 며칠이에요? 롱준. 昨天是六月十五号，星期一. 어제는 유월 십오일 월요일이에요. 빙빙. 明天呢? 내일은요? 明天是六月十七号，星期三. 그죠? 내일은 유월 십칠일 수요일이에요. 그죠? 好. 자, 요 내용도 어떻게 이야기로 만들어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네, 내용은 사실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네, 같이 볼까요? 冰冰问荣俊，昨天是几月几号？荣俊回答：昨天是六月十五号，星期一。冰冰又问：明天呢？荣俊说：明天是六月十七号，星期三。 그죠? 好. 자, 계속해서 보세요. 우리 예, 여태까지는 동사 술어문 배우고 형용사 술어문도 배웠고요. 오늘은 명사 술어문 배울 거예요. 예비 수업을 할 때 우리 말했죠. 중국어의 술어는 되게 특이해요. 동사, 명사, 형용사 또한 문장으로도 될 수 있어요. 예, 오늘은 바로 명사 술어문. 예, 명사 술어문은 사실 쉽게 이해하면은 是 이다죠. 이다. 是 빼는 문장이에요. 앞에 뒤에서는 항상은 날짜, 시간, 예, 가격 이렇게 나올 때는 명사 술어문 나와요. 예를 들어서 我们老师三十三岁. 우리 선생님 예, 서른셋이에요. 예. 사실 가운데 是 들어가도 돼요. 그죠? 后天星期四,后天是星期四도 돼요. 예. 이래서 부정문 만들 때는 是 꼭 들어가야 돼요. 꼭 들어가야 돼요. 그죠? 今天不星期天 안 돼요. 今天不是星期天. 오늘은 일요일이 아니에요. 그죠? 是가 생략됐기 때문에 부정할 때는 나와, 나타나야 돼요. 예, 그래서 명사 술어문, 예, 명사 술어문. 형용사 술어문, 예, 是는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죠? 기억하셨죠? 我是漂亮.
안 됩니다. 안 됩니다. 我是学生. 오케이. 나는 학생이에요. 漂亮 예쁘다. 我是漂亮 안 돼요. 나는 예쁘이다. 한국어도 이상하죠? 예, 기억하세요. 명사 수로는 是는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부정할 때 꼭 나타나야 돼요. 是. 아, 회화 삼. 예. 빙빙. 明天星期六. 그쵸? 여기도 아까 말했죠? 是 들어가도 됐죠? 예. 你去学校吗? 예, 내일은 토요일인데 학교 가요? 롱준, 我去学校. 나는 학교 갑니다. 你去学校做什么？你去学校, 너 학교 가서 做, 做는 무슨 뜻이야? 하다, 저 만들다, 저 什么 뭐, 뭐 해요? 학교 가서 뭐 해요? 예, 학교 가서 뭐 해요? 你去学校做什么？我去学校看书. 나는 학교 가서 책을 봐요. 나는 학교 가서 책을 봐요. 그죠? 나 책 보러 학교 갑니다. 好, 자, 한번 들어보세요. 明天星期六，你去学校吗？我去学校。你去学校做什么？我去学校看书。 자, 요 대화도 이야기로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자, 이제 같이 볼까요? 네. 冰冰问荣俊：明天星期六，荣俊去学校吗？荣俊回答：自己去学校。冰冰又问荣俊：去学校做什么？荣俊回答：自己去学校看书。 자, 삼, 我는 삼인칭 말할 때는 自己으로 바꿔야 돼요. 好, 우리 오늘의 포인트 연동문. 연동문은 말 그대로 동사가 두 개 이상이에요. 한 문장 중에 예, 두 개, 두 개 이상이에요. 중요한 것도 하나는 주어는 하나예요. 주어 두 개 이상은 연동문은 아니에요. 주어 하나가 동작 두 개 이상 진행하는 경우.
그렇죠? 예. 我 그죠? 去 가다, 学校 학교 가다, 看书 책을 본다. 이 看하고 去에 행동하는 사람은 모두 我예요. 그래서 주어가 하나예요. 중국어 굉장히 순서대로 동사 나열돼요. 그 이게 처음부터 알아셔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중국어 문장 만들 때도 이 규칙 지키면 예, 안 틀려요. 내가 행동하는 순서. 내가 학교 가야 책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중국어의 논리예요. 말하자는 논리예요. 그렇죠? 나는 책을 보고 학교 간다. 그게 아니고 나는 학교 가야 책을 볼 수가 있으니까. 예, 이게 중국어는 뚜렷한 논리예요. 나는 마트 가서 이마트 가서 물건 산다. 예, 나는 물건 산다 이마트 가요. 이런 표현은 잘 안 해요. 중국어. 예, 무조건 장소가 장소 도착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게 去 나타나는 연동문은 되게 많아요. 好, 자, 정리해 볼까요? 今天几月几号? 그죠? 오늘 몇 월 며칠. 昨天不是星期天. 예, 이 두 개는 사실 명사 술어문이죠. 그리고 날짜 나왔죠. 예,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예, 그리고 今天,昨天. 또 我去学校看书. 나는 학교 가서 책을 본다. 연동문. 好. 자, 연습 보세요. 자, 이 그림 보고 今天是一月十二号, 그죠? 星期一、二、三、四、五, 그죠? 好, 또 이렇게 今天 오늘 보자. 五月十八号, 그죠? 또 내일은 토요일이에요. 明天星期六, 그죠? 나는 학교 가서 책 봐요. 我去学校看书. 자, 자, 예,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谢谢大家. 예, 감사합니다. 再见.